근육이 그렇게 중요하답니다. 사실은 제가 아프기 전까지만 해도 누가 어떻게 말을 하더라도 이러한 일들이 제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운동이 중요하고 근육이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왜 몰랐겠습니까? 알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우락부락한 운동으로 생긴 그런 근육만 생각하였지, 정말 삶에도 근육이 그렇게 중요하고 또 그렇게 필요하다는 생각을 정말 하지 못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저는 병원에 3개월 정도 입원해 있었습니다. 이 캐나다에서 3개월의 입원이라면 꽤 오랜 시간 입원을 했었지요. 그리고 그 중에서 2개월 남짓은 꼼짝도 하지 못하고 거의 누워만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앉아있기도 힘들었기 때문이죠. 그랬더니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제 온몸에 있던 근육이 거의 싹 다 빠져서 지금 보기에도 이렇게 개날픈 몸매에서 10kg나 되는 몸무게가 줄었습니다. 근육이 다 빠진 것이지요. 젊을 때라면, 그리고 제가 살이 많아서 살을 빼야 하는 사람이라면 다이어트 하는 정도로 생각하고 몸무게가 준 것이 좋겠다 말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런데 그런 상황 아니었습니다. 전혀 다른 상황이었지요. 지방이 아니라, 불필요한 살이 아니라 근육이 빠진 몸은 서 있기조차 힘들다는 것을 그때 알았습니다. 앉기조차 힘들었지요. 마음 같아서는 금방 일어나서 저기 보이는 저곳까지 당연히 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마음만 앞서지 일어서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온몸에는 필요한 근육이 있다라는 사실을 그제서야 알았습니다. 물을 먹어도 이 목구멍으로 삼킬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오랜 시간 삼키는 근육이 이제 퇴화되어져서 사용하지 않아서입니다. 그리고 화장실 가는 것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든 것을 호스로, 기계로, 인위적으로 해결했습니다. 온몸에는 그 기능이 운동할 수 있게 하는 근육들이 있는 것입니다. 연세가 드시면 걷는 것이 어렵고 잘못하면 낙상하신다는 말씀을 이제 완전 이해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제서야 이해가 되네요. 아주 무거운 운동기구를 들어서 근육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그냥 조금씩 매일 걷고 일어서고 내 몸이 버틸 수 있을 정도의 무게를 들어 올리는 그러한 아주 간단하지만 정말 사소해 보이는 그 운동이 필요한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 온몸의 무게를 지탱할 근육을 키워야 평생 잘 걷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어리석게도 이제서야 완전히 체험하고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소망의 회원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기 앉아 계시는 모든 성도님들 정말 근육 잘 유지하십시오. 그래야 행복한 삶을 누릴 수가 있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항상 꽃길만 가지는 못합니다. 그렇게 즐거워 보이던 시간들도 한순간에 기쁨과 행복이 완전히 사라져버리고 곧 마지막인 것 같은 그런 시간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우리 안에 영적 메마름이 찾아온 것입니다. 이 절망의 시간은 예고도 없이 찾아옵니다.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지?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이런 질문을 던질 그런 겨를도 없이 숨막히는 고통의 시간은 순식간에 우리의 삶을 붙들고 순식간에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버리기도 합니다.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걸까? 정말 하나님은 나를 이런 고통 가운데 알고 계시고 함께 계시는 것일까? 우리의 마음은 메마를 대로 메말라 버립니다. 힘들어하며 도대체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인가? 그것조차 알 수 없습니다. 그렇게 은혜스럽던 찬양은 이제 아무 감동도 없습니다. 애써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지만 무엇을 기도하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안타깝지만 나의 이런 메마름을 내가 알지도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우리들은 지금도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읽고 있고 기도도 예전과 다름없이 하고 있으며 당연히 예배에 열심히 참여합니다. 그래서 나의 영이 메말라 있다는 것을 전혀 눈치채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다른 방법으로, 그 어떤 수단으로 뭔가 또 다른 프로그램을 통하여서 이 메마름을 이겨나가려고 애쓰기만 합니다. 무슨 문제인지도 어디에 문제가 잘못되었는지도 모른 채 말입니다. 이런 때는 언제 나의 마음에 성령으로 촉촉히 적셔져 있었는지 기억에도 없습니다. 이 메마른 상태가 속에서부터 이제 겉으로 보여질 때까지, 내가 알 수 있을 때까지는 너무나 어떨 때는 꽤 오랜 시간이 걸리기도 한답니다. 그런 시간 동안 하루하루 나의 육신이 아닌 나의 영은 메말라 죽어가고 있겠지요. 그것이 아니라 깊은 속이 마르지 않도록 속을 채워야 하는데 눈에 보이는 신앙적인 외형적인 모습의 노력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잘못된 곳에서 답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 영적 메마름의 모습입니다. 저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누구라도 있을 수 있는 메마름의 시간이 우리 앞에 언제 순식간에 다가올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메마름을 가장 먼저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복이 있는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의 꾀임에 따라가지 않는다고 하는데, 또 복이 있는 사람들이 죄인들이 가는 길에 함께 서지 않는다고 하는데, 우리 안에 이 절망의 시간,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영적 메말라버린 그 시간에서는 우리의 신앙의 방향이, 우리 신앙의 그 모습이 이런 복이 있는 사람의 모습으로 그 자리에 서 있지 못합니다. 내 앞에 걱정과 나의 삶에 너무 큰 문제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없겠지요. 우리의 몸에 그런 영적 근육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 앞에 현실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압도해버립니다. 그리고 하루하루의 삶의 그 무게가 나의 기도의 시간을 온통 잡아 먹어버릴 때 나의 현실의 도전과 수많은 일들을 이길 힘이 나에게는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내 앞에 문제를 내가 이기지 못하고 되려 압도당해버리니 나의 신앙생활은 날마다 날마다 너무나 메말라 버립니다. 나의 현실의 그 고통과 아픔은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그 존재를 까맣게 잊어버리게 합니다. 우리의 영이 메말라 있는 때에는 내 앞에 현실만 보입니다. 내 영이 말라 보일 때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고 내 귀에, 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나의 문제, 나의 아픔, 나의 필요만 너무나 크게 보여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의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심령이 가난해야 복이 있다고 하는데 우리는 천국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애통해야 복이 있어서 위로를 받는다고 하였는데 우리는 애통하는 그 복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그 아픔의 위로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온유하고 싸우지 않아야 복이 있다고 하는데 나는 그저 땅을 내가 가지고 누리는 데만 온통 집중하고 있습니다. 의로워야 복이 있다고 하는데 의로움에 가득해야 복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 배부름에만 관심이 있고, 다른 사람을 내가 먼저 긍휼하게 용서하고 받아들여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해받기를, 내 문제의 용서에만 관심이 있다는 말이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과 전혀 동떨어진, 점점 멀어져서 내 삶은 메말라만 갑니다. 그리고 악의 꼬임에 빠지지 않고 죄를 짓는 길에서 멀어져야 하지만 나는 복이 있는 사람 되는 것에만, 그곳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나는 왜 안 되지? 나는 왜 행복하지 않고 지금 내가 복이 없지? 불행하고 불평하고 괴로워하다가 나의 영혼은 점점 메말라 갑니다. 쫙쫙 갈라져서 어떤 씨앗이 떨어져도 살아남지 못합니다. 너무나 메말라서 제 아무리 좋은 말씀이 들려줘도 받아들일 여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때 나의 너무나 건조한 신앙생활을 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의 메마른 마음과 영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은혜가 우리 안에 지금 일어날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이 일어나기를 다시 한번 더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우리의 영이 언제나 촉촉하고 매일매일 물기가 넘쳐나는 것은 너무나 힘듭니다. 제 부끄러운 자조 섞인 여러분들 앞에 고백입니다. 언젠가 처음 예수를 만나 그렇게 기뻤던 그 첫사랑이 지나고 이제 1년 또 2년, 지난 10년 오랜 시간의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의 신앙생활들이라는 것이 매너리즘에 빠지게 됩니다. 어제가 오늘 같고 또 오늘이 내일 같은 매일매일의 영적 상태는 변화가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 더 이상 뜨겁지도 아니하고 더 이상 간절한 갈망도 없습니다. 은혜의 눈물은 언제 흘렸는지 말라버려서 기억도 없습니다. 그저 모든 이유를, 이 잘못되는 이유들을 이제 밖에서만 찾아내려고 합니다. 핑계만 늘어나는 것이지요. 매일의 틀에 박힌 일들처럼 일어나고 또 기도하고 말씀 읽고 때를 따라 예배에 참석합니다. 그러나 더 이상 나의 신앙생활에 아무 변화가 더 이상 더 이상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뭔가 다른 방법으로, 뭔가 다른 모양으로, 뭔가 다른 프로그램으로 변화를 만들어 보아야 한다 생각합니다. 몸부림을 치지만 우리는 나의 메마름을 먼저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는 메마름에서 광야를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를 믿으며 복의 사람, 행복한 삶을 기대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현실이 그저 부족하고 우리 눈에는 모든 것이 모자라서 우리 눈과 마음은 모든 것이 만족스러운 화려한 모습만 동경하고 그 모습에만 집중합니다. 복이 있는 사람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말씀을 읽을 때마다 지혜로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 그리고 기도할 때마다 주의 놀라운 응답을 듣고 찬양하고 예배 드릴 때마다 눈물과 기쁨의 은혜만을 기대하는 그것만이 하나님의 주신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넘침의 복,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도 풍요에 집중한 우리의 영성 아닙니까? 이 속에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는 없습니다. 너무 가득 채우는 것에만 급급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말라버린 곳, 도대체 하나님의 임재라고는 찾기 힘든 모든 것이 부족하고 모자라는 곳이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라는 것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것이 왜 은혜냐고 되려 질문합니다. 우리는 메마름에서 광야를 보아야 합니다. 광야는 장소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그 메마름의 그 광야는 우리가 따로 마련해야 두어야 할 나의 외로움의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현실의 세상은 너무 복잡하고 너무 시끄럽습니다. 어느 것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어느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구별하고 찾아내는 것 너무나 어렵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많은 그 시끄러운 잡음 때문에 하나님의 흔적을 나의 삶 가운데, 특별히 이 예배 가운데서도 발견할 수 없습니다. 내 손에는 셀폰이, 너무나 수많은 카톡이, 또 인터넷이, 너무나 현란한 세상의 문화가, 또 바쁘게 변하는 그 세상에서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볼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외로움의 시간이 없습니다. 이 메마름에서 광야를 발견할 때 드디어 하나님의 은혜는 시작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저 메말라 그 어떤 것도 살기 힘든 그런 메마른 공간이 아니라 메말라서 혼자 있어서 너무나 조용하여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 광야의 시간은 우리에게 은혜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저 부족하고 모자라고 척박하기만 한 그런 메마름이 아니라 모든 소리가 죽어버린, 세상의 바쁨들이 이제 힘을 잃고 멈춰버린 그 광야의 시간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이 메마름의 광야의 시간은 내가 마련한 시간이 아니랍니다. 그 광야의 자리는 내가 찾아간 곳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마련하시고 하나님께서 보내시고 우리를 부르신 은혜의 자리인 것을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광야를 지나며라는 찬양의 가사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한번 잘 보십시오. 이미 아시는 분들 계시겠지요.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clears throat> 기댈 곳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주님만 내 빛이 되시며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그 광야에 우리는 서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광야는 은혜의 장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눈에는 그저 불편한 장소이기는 하지만 광야의 메마름은 하나님께서 마련해 두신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곳에서는 하나님만 도움이 되시고 그곳에서는 하나님 없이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마련해 놓으신 이 메마름에서 광야의 시간을 만나게 되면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나의 자아가 산산이 깨지고 나만 높아지려 했던 나의 꿈도 주님 앞에 내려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내가 알지도 못한 나의 영적 메마름을 내가 알고 발견하기만 하면 그 메마름에서 광야를 보고 그 광야의 시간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의 시간이라는 것을 발견하면 그곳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이지요. 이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메마름이 광야의 시간으로 바뀜을 통하여 누리게 되는 은혜가 되기를 이 아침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메마름이 광야를 보게 되는 놀라운 기회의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입니다. 그 메마름의 은혜로 이제 우리는 영적 근육을 다시 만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평생 신앙생활을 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지만 우리 가운데 너무나 메마른 시간이 오기도 합니다. 나의 영혼마저 바싹 말라서 손만 대어도 부서져 내릴 그런 건조하고 말라 비틀어진 시간을 보낼 때가 옵니다. 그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정말 말씀을 부여잡고 또 소리내어 기도하고 온 마음과 목숨 다해 예배드리지만 그 메마름의 갈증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 이유를 도대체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때가 은혜의 시간인 줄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 광야의 메마름이 하나님을 만날 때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는 더 인내하고 힘써야 합니다. 오늘 본문 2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누구에게나 나의 전혀 예상치 못할 때가 만나게 될 그 영적 메마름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가르침을 즐거워하고 밤낮으로 그 말씀을 더 생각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안 읽혀지고 기도가 너무 건조하고 드리는 예배에 아무 감동도 은혜도 이제 더 이상 느낄 수 없는 것 알지만 더 매달리고 더 악을 쓰며 인내해야 합니다. 우리의 영적 근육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메마른 그 광야 시간을 지낼 수 있는 영적 근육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어린아이의 그 영적 근육이 빠지는 것은 두려워하지 않았, 왜냐하면 그 근육이 잘 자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10년, 20년 평생의 영적 생활을 한, 신앙생활을 한 우리들은 영적 노인네가 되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른들이, 환자들의 근육이 빠지면 다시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신앙생활 오래 했다고 자랑하지 맙시다. 모태신앙이라고 자랑하지 맙시다. 그 모태신앙에서 환자에게서 근육이 빠지면 그 근육이 다시 생성하는 것 너무나 어렵습니다. 되려 첫사랑의 사람들, 갓난아이들이 그 영적 근육이 자라기가 더 쉽습니다. 그래서 첫사랑에서는 눈물도 나고 은혜스러운 설교 가운데 아멘도 합니다. 그러나 5년, 10년, 20년 그 영적이 빠져버린, 내가 영적인 메마름에 있는지도 알지 못하는 우리들은 그 영적 근육이 빠진지조차도 모르고 그 영적 근육이 만들어지는 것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러나 영적 근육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신앙생활 가운데 서 있을 수 있는 힘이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가 넘어질까요? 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이 예배 가운데 앉아 있는 것조차 힘들까요? 영적 근육이 없어서 아니겠습니까? 왜 우리가 기도가 힘들겠습니까? 우리 안에 영적 근육이 다 없어져 버려서 아니겠습니까? 우리 건강만을 위해 살과 피와 근육이 중요한 것 아닙니다. 나의 삶을 위해, 나의 영원한 구원을 위해 영적 근육이 필요합니다. 약할 때는 무거운 무게를 들 수 없습니다. 약해 있을 때는 멀리 걸어가지도 못합니다. 앉아있기도 힘들거든요. 그렇지만 우리 육체의 근육이 있다면 그 무게를 들 수 있고 그 먼 거리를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무게를 이기려고 그 거리를 걸어가려고 노력합니다. 그 단계를 지나야 육체의 근육이 자라지요. 조금씩 더 애쓰고 더 무거운 것을 들어 올려야 아주 조금씩 눈에 보이지 않는 근육이 조금씩 자라납니다. 금방 하루아침에 우락부락한 식스팩이 제 같은 연약한 몸에서 생겨나겠습니까? 우리의 영적 근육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하루아침에 방언을 하고 하루아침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루아침에 하나님 주신 그 은혜를 제가 체험하겠습니까?
하루 할 말씀을 읽고 한 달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예배 드린다고 나의 영에 어떻게 근육이 생기겠습니까? 힘들지만 참아내야 합니다. 정말 하기 싫지만 다시 성경을 펼쳐 읽어야 하고 1분도 힘들지만 내일은 3분, 또 그 다음 날은 10분 참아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 메마른 광야의 때를 지날 때 마르지 않고 철을 따라 오늘 말씀처럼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열매 맺는다고 되뇌이지만 마십시오. 우리가 영적 근육이 있어야 그 땅에 뿌리를 내립니다. 그 뿌리를 내리는 것 아무나 하는 것 아니랍니다. 우리는 그저 열매에만 집중해 있기 때문이지요. 영적 근육이 필요합니다. 뿌리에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영적 근육이 뿌리가 되어 영적 가뭄이 와도 여전히 메마르지 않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이유가 우리 안에는 영적 근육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아침 여러분 영적 생활 안에 근육이 차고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우리의 메마름을 놓아둔다면 우리 속에 물기가 없고 근육이 없어서 가벼운 바람에도 날려버리는 겨와 같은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 속에 열매를 기대하기는 힘들겠지요. 사랑하는 갈릴리 가족 여러분, 누구라도 메마르고 앞이 보이지 않는 때가 찾아옵니다. 그 시간이 지금 저의 시간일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의 건강에도, 우리의 현실의 삶에도, 그리고 우리의 영적 신앙생활에도 메마른 광야의 시간은 절대로 찾아옵니다. 아무리 말씀을 읽고 날마다 온 힘 다해 기도하며 예배드리지만 도무지 알지 못하는 메마르고 건조한 광야의 때가 있을 것이지만 그 시간이 은혜의 시간인 것을 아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무 생각 없는 메마름이 아니라 그 메마름의 시간이 이제 하나님만 의지하고 손을 잡아주시길 바람을 아는 광야의 은혜의 시간으로 바뀌기를 기도하는 우리가 됩시다. 그래서 왜 메마르고 그 어떤 것도 살기 어려운 광야를 만났을 때 되려 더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나님의 소리를 골라내고 구별하려고 노력하는 우리가 됩시다. 자만으로 가득한 나의 자아를 스스럼없이 깨어버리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영적 근육을 만드는 복된 시간이 오늘 이 예배 시간, 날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 시간을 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메마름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으로 채워나가서 끝이 아니라 속을 채워서 그 어떤 메마름에도 깊은 시냇가에 뿌리를 내린 나무처럼 열매 맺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가정들, 특별히 갈릴리가 되기를 이 아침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건조하고 메마른 나의 일상을 예수님의 그 능력의 보혈로 덮여지기를 기도하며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삶과 말씀을 본받아서 건조하고 메마름을 이기는 영적 근육을 만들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이 아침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오늘도 힘들지만 말씀을 붙들고 애쓰며 메마른 이 광야의 시간을 이겨내려고 애쓰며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이 아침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할 것임을 저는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메마르다고 불평합니다. 먹을 마실 물이 없다고 힘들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 메마름 가운데 주가 허락하신 광야를 발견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이 광야 가운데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인 것들을 발견하는 놀라운 시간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이 메마른 광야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 저희들이 쓰러지지 않는 영적 근육을 만들어가는 복됨이 저희들 안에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저희들이 힘든 그 메마른 광야의 시간을 지날 때 그저 쓰러져 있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조금씩 만들어 놓은 그 영적 근육으로 앉아 있으며 서 있으며 이 예배 시간을 버텨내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람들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만 찬양하옵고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